안녕하세요. 통합과학 생명과학 강의하는 이지한이라고 합니다. 자, 요 강의는 이제 통합과학 강의에 대한 어떤 영상이고요. 제 소개도 같이 곁들여도 되겠죠. 여기 이제 통합과학 오티인데 여기 생명과학이라고 나와 있네요. 요거 통합과학. 제가 생명과학 둘 다 강의하니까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소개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여러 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지만 대표적으로 지금은 메가스터디에서 오프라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강의평가 일 위를 또 한번 했습니다. 믿을 만한 선생님이다. 그래도 학생들이 인정을 해주니까 이 정도로 봐주시고요. 전에 뭐 이투스에서 이제 온라인 강사로도 이제 수업을 했었고 그 외 뭐 여러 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어요. 아, 통합과학에 대해서 이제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당연히 모르겠죠. 배우기 전에는. 그러니까 이름이 통합이니까 물화생지가 합쳐져 있는 건데 너무 뻔하잖아요. 중등과학도 뭐 비슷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할까봐. 중학교 때도 뭐 중일, 중이, 중삼 때 물화생지를 배우긴 하는데 그래도 단원별로는 나눠져 있죠. 어, 통합과학은 단원 하나의 어떤 물화생지의 성분이 어, 비중은 조금 다르지만 합쳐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원리를 먼저 접근하기보다는 유명한 어떤 과학적 현상, 그 현상을 쫙 이렇게 펼쳐나가면서 그 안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물화생지적 지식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뽑아서 배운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어떤 전개 방식이 중등과학하고 조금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처음에 좀 감을 못 잡는 그런 과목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고일 때 과학을 공부할지 국영수에 집중할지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왜 통합과학을 겨울방학 때 꼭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통합과학이라는 과목을 원하는 만큼 성적이 나오려면 국어, 영어만큼은 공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분량이 어느 정도인지 공부량이 어느 정도인지 감을 좀 잡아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은 시험을 못 보는 거거든요. 그 물리화학의 기본기는 겨울방학 때 조금 익혀놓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물리화학이 약한 친구들 있죠? 고생을 합니다. 그리고 일 학기 성적이 곧 이 학기 성적, 제가 노란색으로 해놨는데 제일 하고 싶은 말이에요. 일 학기 때 성적이 거의 이 학기로 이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내가 일 학기 때 좀 시험을 못 봤어, 통합과학을. 그럼 어떤 생각을 가질까? 물리를 못한다, 화학을 못한다. 물론 특정 파트를 더 못하는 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섞여 있는데 못했으니까 내가 과학을 못하는구나 라고 과학에 자신감을 잃고 안 해버리니까 이 학기 때는 당연히 시험을 못 보게 된다. 그래서 통합과학은 그냥 일 학기 때 잘하고 일 학기 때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이 학기 때 무조건 잘하게 돼요. 통합과학 학습 핵심 이런 거는요, 암기를 위한 이해. 여러분들이 결국은 암기를 해야지 점수를 받아요. 그럼 이해는 왜 하냐? 이해를 해야지 암기가 잘 돼요. 그래야지 개연성, 뭐 연계성, 뭐 당위성 이런 게 부여가 되면서 암기도 빨리 되고 까먹지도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필수인데요. 이해를 무조건 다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게 또 통합과학이에요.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 이해하는 게 좋은지, 어디는 그냥 단순히 암기하는 게 효율적인지 이거를 짚어주는 게 제일 제가 집중하는 부분이니까 어, 그거를 잘 재단을 해야 된다. 그 문제풀이가 더 필요한 파트가 당연히 있겠죠. 단원에 아무리 합칠 수 있다라고 해도. 그래서 여기는 개념만 많이 외우면 웬만하면 시험 잘 봐. 아, 여기는 문풀의 시간을 많이 써야 돼. 개념은 요거 핵심만 보면 돼. 이렇게 정해주는 것. 이런 거 챙겨주는 게 선생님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다. 이렇게 해서 극한 효율을 추구해야 돼요, 통합과학은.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생각하는 이제 보편적인 강사의 역할. 첫 번째는 컨텐츠가 무조건 학생들이 원하는 걸 제가 갖다 줘야 돼요. 저는 인강도 종종 봅니다. 왜? 필요한 게 있으면 나도 배우려고. 그래서 어떻게든 저는 다 챙겨주려고 하고요. 그리고 무한 열정. 어, 제 수업 지금 목소리 같은 게 엄청 폭발적이지는 않다라고 느낄 수가 있겠지만 저랑 수업해보면 알아요. 저는 수업 시간에 안 쉽니다. 쉬는 시간에도 안 쉽니다. 저는. 학생들이 선생님 쉬는 시간인데 질문해도 돼요? 당연한 거 아닌가? 학생들이 그럼 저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수업 시간, 쉬는 시간 말고 언제 있는데? 질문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제 수업 뭐 교재인데 잘 안 보이죠? 통합과학 교재는 빈칸이 전 있어야 된다고 봐요. 암기 테스트 같은 유형 말고 본교재도 같이 채워나갑니다. 왜냐면 통합과학은 단어 공부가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건 이제 파워포인트, 제가 수업 시간에 사용하는 건데요. 교재를 그냥 갖다 붙이는 파워포인트 아닙니다. 학생들이 조금 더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구글링까지 다 해서 다양한 사진과 영상을 가지고 입체적으로 제가 이제 수업을 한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많이 준비한다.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이제 요약 강의. 제가 원래 예전엔 제가 수업을 한 강의를 그대로 촬영해서 줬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너무 많대. 수업을 들었는데 또 복습을 해서 또 보고 싶은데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요약 강의를 이제 제공해 줍니다. 제가 당연히 따로 촬영하겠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본 강의 듣고 요약 강의 한번 보고 하면 머릿속에 무조건 박히겠는데, 어, 이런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수업의 삼 요소 제가 꼽는 거 세 개가 있어요. 어, 과탐 제가 통과든 생과든 다 마찬가지인데 효율성, 강제성, 맞춤성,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맞춤성, 학생의 수준에 맞춰야 되고요. 또 내신은 학교에 맞춰야 되고요. 이런 걸 제가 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함께 이것을 좀 더 편리하게 챙길 마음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수업 시간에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통합과학 생명과학 강의하는 이지한이었습니다.